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오늘 새벽 다우 나스닥, 다우는 오르고 나스닥은 내렸습니다. 이 패턴을 거의 3일째 이어가고 있는데요. 우리 증시 9월 11일 수요일장 종합 코스닥 둘 다 동반 상승을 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추석을 맞이하여 기관들을 동원한 그런 결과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고요. 9월 16일자 월요일장이 되면 정말 그런지 아닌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저는 이 중에서도 서암기계공업, CS, 일진홀딩스를 가져왔습니다. 서암기계공업과 CS는 비교적 장대 거래량이 있었고요. 일진홀딩스는 3거래일을 상승하고 있습니다. 일봉을 보시더라도 서암기계공업은 장대 양봉의 장대 거래량의 장대 양봉이고요. CS도 비교적 장대 거래량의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일진홀딩스 거래량이 조금씩 늘면서 일봉도 적삼병, 여긴 적오병이 되겠지만 일단 3거래일 전부 다 따지면 적삼병입니다. 만들었습니다. 이평선 모두 정배열이고요. 52 신고가는 아닙니다. 자, 그러면 긴 차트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암기계공업입니다. 일봉인데요. 주봉을 좀 볼까요? 네, 주봉도 그렇습니다. 월봉을 좀 보겠습니다. 월봉상으로 보면 고점에서 윗꼬리 아랫꼬리가 달린 양봉입니다. 상승 추세죠. 네, 연봉을 보면 연봉상으로도 위 아랫꼬리가 길게 달렸습니다. 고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길게 음봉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기업의 흐름을 봐서 기업의 내용을 볼 때 악성 공시나 또는 뉴스가 없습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상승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월봉에서 그렇고 하고요. 주봉에서는 이것도 뭐 상승 채널과 하락 차는 채널이 있습니다. 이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상승한다고는 볼 수 없겠습니다만, 이 주봉상으로는 상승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일봉을 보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봉상으로도 월, 화, 수 이렇게 이번 주 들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장대 거래량이 나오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여기가 고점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루죠. 오늘 하루 만들었습니다. 아마도 월요일장에서는 9월 16일 월요일장에서는 여기에서 양봉이 이어질 가능성이 더 많아 보입니다. CS입니다. CS는 이거는 채널, 분명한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주봉상으로는 역시 음봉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그런데 월봉을 보시면 바닥을 찍고 올라왔고 여기서 더 추가 상승이 가능해 보입니다. 연봉으로도 상승이고요. 다음 일진홀딩스, 오늘의 가장 중요한 그리고 가장 이슈가 꼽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일진홀딩스 5거래일 동안 상승을 했는데요. 여기서만 그런 게 아닙니다. 주봉에서도 그러합니다. 5주 동안 상승을 했죠. 물론 월봉에서는 그것이 확실히 드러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주봉과 일봉에서 보시면 상승세는 이어가고 있고요. 제 생각에 이 상승세는 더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물린다 하더라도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겁먹지 말고 들어갈 용기를, 배포를 가지시는 것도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중요한 점은 100%, 50% 다 들어가서 안 됩니다. 적은 수, 많으면 20%에서 10% 내외 이 정도만 일단 들어가시면 여기서 물리더라도 큰 피해는 없을 것이고, 사실 물린다 하더라도 이 패턴을 보시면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력들이 끌어올리는 이유는 개미들이 하다가 여기까지 올라왔고 겁나서 못 들어가는 거죠. 이제는 물릴까봐. 그렇기 때문에 마음 놓고 더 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물린다 하더라도 거듭 말씀드리지만 추가 상승이 가능해 보입니다. 따라서 10% 내외에 일단 소액으로 도전해 보시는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제 좁은 소견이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차트 분석을 했고요. 지표 분석을 좀 하겠습니다. 지표 분석은 10가지 지표를 가지고 분석을 합니다. 일단 첫 번째 파라시스템부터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게 아니고 일진홀딩스가 아니라 서암기계공업부터 보겠습니다. 우선 파라시스템입니다. 강세죠. CS 역시 강세입니다. 일진홀딩스도 강세죠. 예, 그래서 파라시스템상으로는 세 종목 모두 다 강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볼린저 밴드입니다. 그리고 여기 MACD를 같이 보죠. 서암기계공업부터 봅니다. 네, 상승이죠. CS 상승입니다. 일진홀딩스 이것도 상승이죠. MACD 값도 다 상승이었습니다. 다음은 일목균형표입니다. 예, 서암기계공업 강세고요. CS 강세입니다. 일진홀딩스 역시 강세죠. 다음은 DMA입니다.
네, 서암기계공업 강세고요. CS 역시 강세입니다. 일진홀딩스 강세죠. 다음은 삼전입니다. 서암기계공업부터 봅니다. 강세고요. CS의 경우 삼전이 하락을 했습니다. 예. 일진홀딩스 강세입니다. 그래서 서암기계공업, 일진홀딩스는 강세고요. CS는 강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소나와 트릭스입니다. 네, 일단 서암기계공업 네, 강세입니다. CS 강세고요. 일진홀딩스 강세입니다. 다음 52주 신고가는 아니고요. 이평선 정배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보는 게 있죠. 이격도입니다. 단순 이격도. 서암기계공업 네, 일단 강세로 보겠습니다. CS 네, 강세고요. 일진홀딩스 강세입니다. 서암기계공업에서 좀 문제가 있었지만 나머지 두 종목 강세였습니다. 다음은 역시 계곡선입니다. 서암기계공업의 강세고요. 매수 시그널입니다. CS 역시 매수 시그널이고요. 일진홀딩스 매수 시그널입니다. 자, 아홉 번째 프레임입니다. OBV와 CO입니다.
네, 강세죠. CS 강세고요. 일진홀딩스 이것도 강세로 보겠습니다. 그래, 세 종목 다 강세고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보는 것은 이거죠. PNF 차트. 일단 목표가들을 제가 설정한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12,000원, CS 4,100원, 일진홀딩스 6,500원. 확인을 하겠습니다. 종목 투자 의견입니다. 일단 서암기계공업 없고요. CS 역시 없습니다. 일진홀딩스는 네, 잠시 화면이 멈췄습니다. 네, CS 일단 종목 투자 의견 일진홀딩스 5,000원입니다. 자, 일진홀딩스 6,500원 잡았는데요. 좀 차이가 있네요. CS 없죠. 그러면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일진홀딩스만 6,500원으로 정리합니다. 다음은 재무제표, 재무분석을 좀 하겠습니다. 일단 서암기계공업. 서암기계공업의 그 주가 수익 비교가 조금 높습니다. 하지만 주가 자산 비율과 주가 매출 비율은 매우 양호합니다. 주가 현금 흐름 비율은 높습니다. 하지만 주요 지표인 주가 순자산 비율과 주가 매출 비율이 양호하기 때문에 이 주식은, 이 종목은 강세가 되겠습니다. 재무 비율로 보더라도 꽤 좋은데요. 우량합니다. 다만 유보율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 액면가 500원에 8,160원이니까 5,000원으로 환산하면 81,600원입니다. 이 정도면 저평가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암기계공업 저평가고요. CS CS의 경우 올 6월 주가 순자산 비율은 물론 크게 높은 건 아니지만 기준상으로 보면 좀 높습니다. 그리고 재무 비율 보시면 좋은 건 아니고요. 부채 비율만 약간 좋고 나머지 것들은 기준에 미달합니다. 그래서 CS 현재 액면가 5,000원이면 36,550원인데요. 이 정도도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overshooting 되어 있습니다. 고평가라는 말씀이죠. 다음은 일진홀딩스입니다. 일진홀딩스 6월달 주가 순자산 비율은 우량합니다. 그리고 작년 12월 기준 보시면 주가 순자산 비율도 그렇고 주가 매출 비율도 상당히 좋습니다. 다만 주가 순자산 비율, 아니 주가 현금 흐름 비율, 이것은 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EV EBITDA 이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크게 작년 12월 기준으로 하면. 그렇다면 시장가치 비율로는 우량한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재무 비율 나쁘지 않고 역시 유보율이 조금 기준에 못 미칩니다. 그래서 액면가 5,000원 환산하면 2만원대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살짝 저평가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평가로 정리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면 서암기계공업 목표가 12,000원 강세장이고요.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CS 목표가 4,100원 강세장이고요. Overshooting 되어 있습니다. 고평가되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일진홀딩스 목표가 6,500원 강세장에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서암기계공업과 일진홀딩스는 그러니까 강세장의 저평가로 나름 그 long 포지션에 들어가도 크게 이상이 없을 것으로 봅니다. 다만 오늘 2050포인트대인데요. 일봉 그 종합이 이 정도까지 올라왔는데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면 제가 종목을 업종을 좀 띄워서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코스닥이 아니라 제가 볼 건 종합. 거의 급상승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쭉 올라왔죠. 그대로 올라왔습니다. 따라서 현재 그냥 들어가기보다는 눌림목이 왔을 때 들어가는 것이 낫겠습니다. 즉 서암기계공업과 일진홀딩스는 강세장의 저평가이긴 하지만 지금 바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그 종합이, 즉 증시가 뭐 종합이든 코스닥이든 증시가 조정을 받을 때, 즉 눌림목에 왔을 때 들어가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느 분께서는 주가가 조정을 받는 것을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느냐, 또는 그런 눌림목이 기다리다가 기회를 놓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제 생각은 다릅니다. 분명히 코스닥, 코스피도 눌림목을 언젠간 줄 것이고 이렇게 올라가다 하더라도요, 그때를 기다리는 것도 하나의 투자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거듭 지금은 롱 포지션에 들어가야 할 때이긴 하지만 때를 기다려야 하는 인내심도 함께 갖춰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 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매너입니다. 특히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 였습니다.